안녕하세요, 하연입니다. 저는 오늘 주영이랑 제이랑 만나서 놀기로 했어요. 지금은 일단 점심 먹으러 냉면 먹기로 해서 하연옥이라는 데 가고 있어요. 계속 비 오다가 날씨가 좋은데 정말 해 타 죽을 것 같은 그런 날씨네요. 그래서 시원하게 냉면을 먹기로 해서 제 맛집, 추천 맛집 하연옥으로 가고 있습니다. 저는 여름만 되면 여기 냉면 먹는 걸 너무 좋아하는데요. 진주식 냉면집이에요. 오늘의 친구들.
언니, 나 사진 찍고 있었어.
냉면 먹으러 왔습니다. 여기 진짜 맛있어요. 구멍 깨는 줄 알지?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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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어. 괜찮아요? 언니 너무 맛있게 드시는 거 아니에요?
나 카페 가서 머리 따라줘, 알겠지?
음. 누가 자꾸 저 따라해요. 응, 따라해요.
아, 따라 좀 하자. 뭐야? 조용하게 훔쳐가는 너 뭐야? 당신 누구야?
뭐가 더 맛있어? 제이야? 뭐야? 조용히 훔쳐가는 사람 뭐야?
언니 제 거 먹지 왜 언니 거 먹어요?
뭐야? 어이없어.
여기서
자기들끼리 뺏어먹고 내 거 뺏어먹고 어이없어.
들고집 비빔이었지?
근데 뭔가 조금 맛이 변한 것 같아.
그래요?
응. 좀 시커먼 것 같아.
맛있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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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아무도 따라 안 해? 편집, 편집. 항상 이 첫 페이지에 언니가 있는 거야. 언니 한 일, 일주일에 한 세 개 올리는 것 같은데?
고마운 구독자들.
진짜 많이 올리는
어, 엄청 많이 올리던데?
일주일에 두 개. 오, 바.
아.
제가 머리를 따고 왔는데 좀 따라쟁이가 있어가지고 머리 따달라 해서 머리 따줍니다.
아, 언니 디스코 할 줄 알아? 아니, 어떻게 우와, 나 너 디스코 할 줄 알아? 이거, 이거 디스코 머리? 아, 진짜?
층이 있으셔가지고.
아, 맞아요.
저도 조금 이게 안 따져가지고.
죄송해요.
죄송해요. 머리숱이 진짜 많으세요.
요건 어쩔 수 없이 해야 되는 상황인 거거든.
밑으로 갈수록 좀 힘겨워지세요.
저쪽이 더 잘 따졌다.
저쪽이 더 숱이 많나?
감정이 좀 들어가신 것 같으세요.
아니에요. 저는 감정이 없는 사람이에요. 저는 탔거든요. 아, 잠시만 한번 봐주실게요. 아, 이거 좀 아쉽긴 한데. 어떡하지? 어떠세요? 밥을 맛있게 먹었습니다.
죄송해요. 먹었습니다. 우리 다 머리 따았어요.
하연옥에서. 근데 거기는 디카페인이 있나?
있을걸요?
음. 저희는 맛있게 밥을 먹고 대충유원지라는 카페에 갑니다. 제가 아까 디스코 할 줄 안다 했잖아요. <laughs> 갑자기 저희는 강원도 푸드마켓. 어, 우와. 이런 떡도 있어. 강원도인데 커피빈 바닐라 라떼가 있어. <laughs> 어, 이 노래 내가 좋아했던 노랜데.
기다리는 너무 신나. 이 노래 뭔지 알지? 펌프에 나오는 노래. <laughs> 잠시만 저거 한번 구경해도 될까요?
네.
하나 구매해볼까 봐요.
그러자.
구매해볼게요.
네.
못난이 뻥. 춘천 십일 잡곡. 이것도 맛있겠죠? 맛있는 게 너무 많은데요? 맛있어요? 먹어봐요. <laughs>
맛있다. 잘 샀다.
어, 저도 한번 먹어볼게요.
음. 음.
제가 또 한과 좋아하거든요. 음!
진짜 맛있다.
음! 말랑말랑해서 맛있다.
음.
성공!
귀여워.
<laughs>
어, 바로 내리자마자 그 바로 앞에 어, 사람 없네 그랬잖아.
음,
바로 내렸는데 거기가 바로 앞이야.
맛있다.
우리가 대충 유원지로 사라져 볼게. 하나, 둘, 셋. 얍!
자, 그랬어요. 저는 아이스 아메리카노 시켰고요. 거봉 녹차 시키셨어요.
내 아버지가 어, 근데 괜찮은 그냥 그게 핏이 제일 예쁘다. 걔도 옷, 옷 엄청 관심 많아가지고.
배터리를 하나 챙겨왔는데 그것도 조금 완전히 충전돼 있는 건 아니어서 좀 불안하기는 해요.
이제 곧 뉴진스 Supernatural 안무를 배워보실 시간이 다가왔는데요. 지금 마음 어떠세요? 어떨 것 같으세요?
어, 어떨 것 같으세요?
<laughs> 어, 어떨 것 같으세요? 빨리 말해주세요.
지금요?
네.
기분이 두근두근 세근세근.
세근 내근내근 하세요?
네, 세근세근 네근네근.
다음 넘어갈게요.
우리 둘이 단둘이.
<laughs> 뉴진스 안무 슈퍼내, 어 뭐야 이거 왜 이래? Supernatural 안무 배워보실 시간이 지금 코앞으로 다가왔거든요. 기분이 어떠세요?
어, 조금 설레고요. 어, 제가 오늘 잘할 수 있을지, 어. <laughs> 언니들이랑 좋은 추억 쌓고 싶어요.
<laughs> 잘한다.
이제 곧 배우실 예정인데 어떠신지.
어, 일단은 저는 이제 어, 뉴진스 팬 버니즈로서 이제 처음으로 안무를 배워보는 건데 이 안무를 잘 배워가지고 언제 어디서나 춤을 출 수 있도록 <laughs> 어디, 언제 어디서나 춤을 출 수 있도록 이제 평생 댄스를 제가 한번 만들어 보려고요. 열심히 배워보겠습니다.
I don't wanna need you 돌아가기 싫어.
우리 다 같이 열심히 배워보자.
하자 하자.
하나, 둘, 셋, 파이팅! 우리 댄스 파이팅!
내리는 거 아니에요? 떨리는 순간입니다.
두근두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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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근두근.
두근두근 세근세근 내근내근. <laughs> 제가 락킹을 그만둔 지가 이 년?
일 년?
이 년이 넘었어요.
이 년.
그래서 오랜만에 춤 배우니까 좀 설레요.
<laughs>
<laughs>
떨린다.
너무 웃기세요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저거 저렇게 늘어나는 거였어요?
진짜 웃긴다. 저렇게 늘어나니까.
탕 이렇게. 네, 그렇게 차면서 한번 착 띄워줄게요. 네. 따단따 딴따 착착 이래 빵. 네, 오른손 밀고 왼손 밀고 그 상태로 앞으로 밀었다가 벌렸다가 차렷 해주시면 됩니다. 그렇죠. 그 다음 되돌아옵니다. 그 상태에서 또 다시 옆으로 갔다가 되돌아옵니다. 그 상태에서 뒤로.
이거만 할 수 있겠어. 이거만 할 수 있겠어. 아니, 다음에가 바로 이게 아니야.
빰빰빰 해야 시원한데 빰 하고 왜 바로 이렇게 차려고 하니까 이렇게 되는 거예요.
키 돌아가는 게.
네, 그 두 번째가 힘들잖아요.
네, 해줘요.
빰 하고 여기서 차면서 팡 차. 찬 발을 내려놔야 돼요. One, two, three, four, go! Five, six, seven, eight. 자, 지금부터 제가 십 분 정도의 시간을 드릴 거예요. 이 시간은 뭐냐면 여러분들끼리 연습하는 시간이거든요. 첫 번째, 저를 보고 춥니다. 그렇다면 외운 게 아니라 기억을 상기시켜주는 거거든요. 그래서 외운 게 아니기 때문에 스스로 외우시라고 시간을 드린 거고요. 두 번째, 제가 이 시간에 연습하지 않으면 나중에 연습하셨을 때 변해요. 세 번째는 어, 연습할 시간이 다 <laughs> 많지가 않대요. 이 시간이 아니면. 그래서 그리고 제가 쳐다보는 걸 되게 부담스러워하세요. 이러고 쳐다보고 있으면 이러고 눈치 보시거든요. 그런 분들이 많아서 이제 여러분의 시간을 드린다고.
네.
왜 안 돌아가시냐고요? 나나나나나나나나 아니지. 나나나나나나다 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 어, 맞아. 어, 맞아 맞아 맞아. 난 이거 배우고 싶었는데. 연습생 이십칠 년 차인데 데뷔 언제 하지? <laughs> 너 몇 년 차야?
아, 나는 아직 이십 년 차밖에 안 됐어.
칠 년 더해.
아, 칠 년 연습 더 하다 집에 갈래?
진짜 연습만 하다 집에 갈래? 연습만 하다 인생 끝나볼래?
제이 그거다. 김혜수 선배 죽겠어요 진짜.
죽겠어요, 죽겠어요. 우리 데뷔해서 팬 만나야 될 거 아니야? 팬들 만나야 될 거 아니야?
쉬운 안무 할걸.
에이,
미쳤다 쟤. 얘 미쳤다.
One, two, three, four, five, six, seven, eight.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, five, six, seven, eight. One, two, three, four, five, six, seven, eight. One, two, three, four, five, six, seven, eight. 오케이.
끝났어요. <laughs> 죽겠어요.
어디 올라가나요? 이거는 저도 몰라요.
어, 언제 공개될지 모르겠어요. 영영 개인 소장으로 남을 수도. 아, 고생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저희는 연습 끝나고 나왔어요. 하, 지금 우리의 꿈이 실현되기 며칠 안 남았다는 생각이 들어요. 그쵸?
네?
저희 데뷔 무대
저희 데뷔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삼 일 남았잖아요, 언니들.
저희가 어 맞아요.
저희 데뷔할 수 있을 것 같고요.
음, 지금은 여기 데뷔 아니요 저기 연습생 이십칠 년 차 연습생
네.
십오 년 차예요.
저는 이십 년 차인데 아직 스텝을 제대로 못 밟는 <laughs> 기본기가 안 된.
차 이십 년 차. 하지만 저희 포기하지 않았고요. 할 수 있다고 믿어요.
저는 진짜 오늘 조금 포기했고요. 어, 언니가 살아있는 전설 노익장
여러분들 일단 체력부터, 여러분 체력부터 키우고 오실게요.
왜 혜인이가 발 다친지 알겠어요?
<laughs>
닥터마틴 신고 하느라고 배고파.
진짜 투원 투원. 나 일단 얼음컵에 음료수로 제로 콜라 먹어야지.
저는 어딘지 몰라서 괜찮아요. 다 좋아요.
음. 아, 너무 웃긴다.
땀 냄새. 오지게.
아, 너무 웃기다. 볼까 한번? 누가 보면 <laughs> 선생님 없이 우리끼리 연습실 빌려가지고
근데 그게 낫겠어.
유튜브 보고 하면은 또 할 수 있을 것 같아.
튀버. <laughs> 진짜 되게 부조리하다. 슈퍼내추럴 맛. 쉬고 튀밥 먹어. 저희는 이렇게 오늘 재밌는 시간을 보냈습니다. 그죠, 여러분? 잊지 못할 추억 쌓았습니다.
잘 샀다. 맛있어.
강원도. 응.
직통가.
응. 또 들리고 싶은 그런 곳. 보리맛 먹어보고 있어요.